인간의 몸. 인간의 몸은 머리와 몸체와 손발로 되어 있다. 좀 더 세밀히 분류하면 내장과 뼈가 근육과 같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다. 좀 더 다시 분류하면 조직, 세포, 단백질, 아미노산, 분자, 원자, 소립자식으로 작은 물질의 알갱이로 되어 있다. 이를 좀 더 세분화한다면 어느 에너지 상태, 다시 말해서 파동과 같은 것으로 되어버릴 것이다. 인간의 몸은 분자의 차원에서 생각할 때 물이 약 70%, 그리고 철과 동과 탄소, 아연이나 인 등으로 만들어져 있다. 이들 원료를 모두 사들인다 하더라도 2만 원을 주면 거스름돈을 받을 만한 값어치밖에 안 되는 것이다. 그러나 원료를 주워 모은다 하더라도 인간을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인간의 생명이란 이들 원료를 종합, 조종하는 힘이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힘이 없어지면 생명은 끝난다. 시체는 제 아무리 단단한 이빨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음식을 씹을 수 없다. 뿐만 아니라 위와 장도 음식물을 소화, 흡수할 수 없다. 인간의 몸은 화학 공장과 같다. 공장이 잘 정비되어 언제나 사용할 수 있는 상태라 해도 생명이 없으면 이 화학 공장은 가동할 수가 없다. 생명은 물질로 만들어져 있지만 그것을 움직이는 힘은 따로 있다. 인간을 움직이고 생명 현상을 구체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은 종합하는 힘이다. 이 힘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신변으로부터 모아들이고는 우리의 몸을 만들고 또 그것을 유지, 성장시킨다. 우리는 스스로가 바라면서 이 시대와 환경을 선택함으로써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다. 그러나 생명이 태어나기 이전에 어떤 작용과 어떤 힘이 우리의 생명을 만들어낸 것이다.
이 힘은 오로지 하나만의 힘이 아니라 아무래도 팀을 짜고 있는 것 같다. 복수의 영혼과 복수의 기가 팀을 이루면서 하나의 인간을 움직이게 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를 가리켜 인간에게는 수호령이 3명 또는 5명이 있다고 종교가 말하고 있다. 우리의 영혼은 기본적으로는 선을 좋아하고 화를 높이 받든다. 우리를 움직이는 영혼이 단독이 아니라 팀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 그럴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음을 알 수 있다. 축구팀만 하더라도 감독이 전체를 파악하는 동시에 팀의 견인력이 되어 팀메이트가 한 덩어리가 되었을 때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된다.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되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하는 것이라면 실천하도록 하는 것이다. 방법은 간단하다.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다. 그것뿐이다. 그렇게 단순한 것을 가지고 갑자기 몸이 달라질 수 있다니 믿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언제까지고 몸이 달라질 수 없다. 잠재의식 속에 나는 신이 지켜주고 있다. 무슨 일이든 나는 할 수 있다. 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거뜬히 해낼 수 있다. 사람들은 흔히 깨끗하고 더러움에 차별을 둔다. 그러나 사물의 본성은 깨끗한 것도 더러운 것도 없다. 우리 마음이 집착하기 때문에 깨끗한 것을 가까이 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집착하는 마음을 떠나면 모든 존재는 깨끗하다. 인간이란 무엇인가? 사람은 참 사람의 형체 위에 범인 인간으로서의 허물을 덮어쓰고 태어났다. 따라서 사람은 자신의 무의식 세계에 진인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간직하고 태어났다는 말이다.
성자란 명상에 의해서 영계가 열려 우주의식을 획득한 사람이며 초능력은 명상에 의해서 염력이 발휘되어진 힘인 것이다. 활활 타는 불을 물로 꺼버리듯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은 슬픔이 일어나는 것을 재빨리 꺼버린다. 바람이 홀씨를 멀리 날려보내듯 자신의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은 번뇌의 화살을 뽑아버린다. 비탄과 고뇌와 불만에 찬 화살을. 인간과 자연. 사람은 천기와 지기를 받고 태어났을 뿐만 아니라 천기가 하강하고 지기가 상승하는 기의 교류 가운데 생존하면서 천기와 지기에 의존하여 생명활동을 유지하고 음양오행의 변화 규율, 즉 계절 변화에 적응하면서 생명활동을 완성해 나간다고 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은 대자연 속의 오기, 즉 우주의 전기를 호흡하고 땅에서 나는 음식물을 섭취함으로써 오장의 기가 길러지는 동시에 혈액순환을 통하여 전신의 일체기관 조직에 영양을 공급하여 생명활동과 정신활동을 발현케 한다는 말이다. 인간의 수명은 현대과학에서 생물은 성장기간의 7배 또는 10배를 살 수 있다고 한다. 성장기간의 7배를 산다면 140세, 10배를 산다면 200세를 살 수 있다는 말이 된다. 사람이 태어나서 10세가 되면 비로소 오장의 기능이 온전해지고 기혈순환이 원활해지며 20세가 되면 혈기의 운행이 왕성해져서 기육의 용적이 증가되고 30세가 되면 오장의 기능이 안정되어 기육이 견고해지고 혈맥이 충만해지며 40세가 되면 오장육부와 12경맥이 모두 완성이 끝나고 노화가 시작되어 살결이 거칠어지고 안색도 광택을 잃기 시작하며 두 발도 희끗희끗해지지만 육체와 정신은 안정되어 사물에 동요하지 않고 조용히 앉아있기를 좋아하며 50세가 되면 간 기능이 쇠약해지기 시작하고 담즙의 분비가 감소되고 시력이 약해진다. 60세가 되면 심장의 기능이 쇠하기 시작하여 정서가 불안정하고 기혈의 운행도 원활하지 못하게 되며 70세가 되면 비장의 기능이 쇠하기 시작하여 영양의 흡수율이 저하되므로 피부가 광택을 잃고 거칠어지며 80세가 되면 기능이 쇠하고 정신이 희미해지며 90세가 되면 신장의 기능이 쇠하고 간, 심, 비, 폐와 경맥이 공허해지며 마침내 100세가 되면 오장의 기능이 모두 허약하고 정신 기능이 혼미해진다. 삶에 대한 맹목적인 기대를 버린 사람, 살아있는 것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않는 사람, 모든 의심을 버리고 고통의 화살을 뽑아버린 사람, 자신의 분수를 잘 알고 있는 사람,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해치지 않는 사람, 진리를 터득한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바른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도란 무엇인가? 하늘과 땅이 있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자전하면서 공전하는 동안 1년 4계절이 생기고 비가 오고 눈이 내리며 더운 날이 있으면 추운 날이 있게 되고 봄, 여름 동안 산과 들에 나무와 풀이 자라서 우거지고 가을이 오면 잎이 시들고 겨울이면 잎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현상은 자연의 법칙인 동시에 규율로서 자연에 도라 한다. 이처럼 천지 음양의 소장, 승강운동인 동, 정, 화, 변에 의하여 풍, 한, 서, 습, 조, 화, 사시의 기상변화가 생기고 이에 따라 끊임없이 만물이 화생되는 것은 대우주의 무한 역동적 운동 현상인 대우주의 기전에 의한 것이다.
겉모습이 그럴듯하다 해서 모두가 좋은 사람이 아니다. 그 뜻이 깨끗하고 정직해야 하니 공연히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고 또한 겉모습만 지장하지도 말라.